안녕하세요. 권갑하 시인입니다. 오늘은 2025년도 세계일보 신춘문예 당선작 최경민의 예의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당선인 최경민 시인은 1995년 서울 출생으로 서울대 국문과를 졸업하고 현재 서울시 공무원으로 재직 중인 분입니다. 30살이라는 조금은 늦어 보이는 등단은 아마도 공무원 시험 준비 때문이 아니었을까 추정해 봅니다. 당선작에 대한 시작 노트라고 할 수 있는 당선 소감을 시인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시를 쓰는 일이 절박하지 않아졌을 때 응답을 받았다는 기분이 들었다. 시가 다만 일상의 한 부분이 되는 것, 시를 무엇보다 우선했던 순간들이 빚었던 과잉들이 씻겨나가고 쓰는 행위만 남았을 때 일상의 다른 부분들이 시의 내부로 들어올 수 있었다. 예의를 쓰던 당시에 나는 주변 동료들로부터 수많은 민원의 사례들을 들었다. 그 사건들로 비롯된 채 지면에 적을 수 없는 감정들을 소화해야만 했다. 예의 외의 수록된 다른 작품들에서도 마찬가지의 과정이 있었다. 나는 일상에서 현장들을 맞닥뜨리고 그것들을 적어 보여주는 일에 몰두했던 것 같다. 시의 내부로 들어오는 생활을 밀어내지 않았다. 시쓰기의 내부에 갇혀있을 때의 고통으로 돌아가지 않았다. 그것은 필요한 일이었지만 반드시 그래야만 했던 것은 아니었다. 중요한 일들은 아침에 눈을 쓸어내는 일, 식탁 위에서 맥주를 마시는 일, 소파에 누워 평소보다 일찍 눈을 감는 일. 시쓰기는 이들 사이 어딘가를 횡단하고 있을 뿐이다. 시의 무게가 가벼워질 수 있어서 나는 오래 시를 쓸 수 있었다. 시인의 당선 소감은 시를 쓰는 사람들의 생각과 태도에 큰 충격과 울림을 줍니다.
시가 다만 일상의 한 부분이 되는 것, 시를 무엇보다 우선했던 순간들이 빚었던 과잉들이 씻겨나가고 쓰는 행위만 남았을 때 일상의 다른 부분들이 시의 내부로 들어올 수 있었다. 그러니까 시를 생활보다 우선하던 시간을 뛰어넘었을 때, 시를 쓰는 일이 절박하지 않았을 때 비로소 일상이 시의 내부로 들어올 수 있다는 이 진술에서는 큰 시적 진정성을 느낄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나는 일상에서 현장들을 맞닥뜨리고 그것들을 적어 보여주는 일에 몰두했다는 진솔한 고백은 시를 쓰는 모든 이들에게 큰 깨달음을 주면서 진정한 시창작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그럼 2025년도 세계일보 시 당선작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의, 최경민. 옆자리가 그랬다. 살아있으면 유기동물 구조협회고요. 죽어있으면 청소업체예요. 나도 알고 있다. 지금 나가면 누울 자리를 뺏긴다는 걸. 그래도 가야 한다. 새벽에 하는 연민을 이해하지 못하면서. 반대편은 견딜 수 없을 만큼 불쌍하다고 말했다. 불행히도 고양이는 새벽에 일어난 우리들보다 조금 더 불쌍하다. 그래도 다 보고 올까요? 죽어 있는 것도 살아있는 것도. 우리는 그러기로 했다. 관할구역 끝까지 갔다. 사실은 좋아하지 않는 걸 하는 게 기본 예의가 아닐까 생각하면서. 2025년도 세계일보 신춘문예 시당선작을 만나보았습니다. 심사는 안도현 시인과 문학평론가 유성호 한양대 교수께서 하셨네요. 시상의 완결성과 시인으로서의 삶을 이끌어갈 가능성을 갖춘 최경민 씨의 예의가 당선작으로 선정되었다. 예의는 짧은 분량에도 불구하고 삶의 양면성 가운데 어느 것도 소홀치 않게 대하려는 의지를 보여준 명편이다. 삶과 죽음의 현상 모두를 껴안고 그 경계를 넘어 모두 다 품고 넘어서는 것이 삶에 대한 예의임을 시인은 말한다.
이해하지 못하는 연민에도 불구하고 한없이 나아가고 좋아하지 않는 것을 하면서도 끝까지 가보는 것은 스스로와 타인을 동시에 향하는 예의일 것이다. 행간마다 큰 공간을 유지하면서 그 안으로 삶을 향한 특유의 연민과 의지, 인내와 애호를 놓지 않으려는 마음을 단단하게 들려준 시편이다. 심사평은 시상의 완결성과 시인으로서의 삶을 이끌어갈 가능성을 갖췄다는 이 두 요소로 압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예의라는 제목으로 시를 쓴다는 것은 쉽지 않을 일일 텐데요. 현실 체험을 바탕으로 삶과 죽음의 현상 모두를 껴안고 그 경계를 넘어 모두 다 품고 넘어서는 경지를 실적으로 펼쳐 보였다는 것 또한 예사로운 일이 아니라는 점에서 심사위원들이 이 시를 명편이라 평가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일상 속에서 마주하는 다양한 상황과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내고 있는 이 작품의 특징과 시창작법상 배울 점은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시는 일상의 경험을 시에 자연스럽게 녹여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당선 소감에서도 밝혔듯이 시가 일상의 한 부분이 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삶과 죽음, 행복과 슬픔 등 삶의 양면성을 모두 포용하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점이 좋은 작품으로 평가를 받는 요소로 보이는데요. 옆자리가 그랬다. 살아있으면 유기동물 구조협회고요. 죽어있으면 청소업체요. 라는 앞구절과 그래도 다 보고 올까요? 죽어있는 것도 살아있는 것도 라는 뒷부분에서 이러한 양면성을 읽을 수 있는데요. 중간 부분에서 화자는 새벽에 일어나는 연민과 그에 대한 이해 부족을 언급하면서 반대편의 불쌍함을 견디기 어려워하는 모습을 그려냅니다. 새벽에 하는 연민을 이해하지 못하면서 반대편은 견딜 수 없을 만큼 불쌍했다고 말했다. 불행히도 고양이는 새벽에 일어난 우리들보다 조금 더 불쌍하다. 그래도 다 보고 올까요? 죽어있는 것도 살아있는 것도 우리는 그러기로 했다.
일상에서 느끼는 연민과 그로 인한 감정인 책임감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부분인데요. 마지막 부분에서는 삶과 죽음의 경계를 넘나들며 그 모든 것을 품고 넘어서는 것이 삶에 대한 예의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현실에서 좋아하지 않는 일을 하면서도 끝까지 해내는 것, 그것이 바로 삶에 대한 예의라는 것이죠. 이 시에서 또 다른 배울 점은 민원 현장에서의 구체적인 경험을 시에 반영하여 독자에게 생생한 이미지를 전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옆자리가 그랬다. 살아있으면 유기동물 구조협회고요. 죽어있으면 청소업체예요. 라는 앞부분은 일상적인 상황을 생생하게 묘사하면서 독자가 그 장면을 손에 잡힐 듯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 새벽에 하는 연민을 이해하지 못하면서 반대편은 견딜 수 없을 만큼 불쌍했다고 말했다라는 중간의 구절은 새벽의 고요한 시간과 그 속에서 느껴지는 연민의 감정을 구체적으로 전달하고 있죠. 이러한 표현들은 독자가 화자의 경험을 함께 느끼고 공감할 수 있게 합니다. 최경민 시인은 이렇게 구체적인 경험과 이미지를 통해 시의 깊이를 더하고 독자와의 감정적 연결을 강화합니다. 지금까지 2025년도 세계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 최경민의 예의를 만나보았습니다. 그러고 보니 이 작품도 제목이 두 음절로 된 한자어네요. 이 시는 민원 현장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벽에 일어나는 연민과 책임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양이와 같은 구체적인 이미지를 통해 독자에게 현실감을 전달하면서 일상 속에서 느끼는 감정들을 시에 녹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체적인 경험과 언어 사용은 시를 더욱 생동감 있게 만들고 독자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죠. 이 시는 삶의 양면성을 주제로 합니다. 화자는 이해하지 못하는 연민에도 끝까지 나아가고 좋아하지 않는 것을 하면서도 끝까지 가보는 것이 스스로와 타인을 향한 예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권갑하TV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지금 바로 붉은색 구독 버튼과 좋아요, 엄지척, 그리고 종 모양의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